똑똑 정보입니다. 용인시는 관내 대학교 졸업 예정자와 미취업 청년 구직자를 대상으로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오는 삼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일박 이일 일정으로 진행합니다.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 구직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올 한 해 용인 시민이 함께 읽을 한 책 하나 된 용인 최종 도서 선정을 위한 시민투표가 오는 이월 이십이일까지 용인시 도서관 홈페이지와 각 도서관에서 진행됩니다. 아동 부문과 일반 부문 후보 도서 각 세 권 중에서 한 권씩을 선택하면 됩니다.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용인중앙도서관은 이월부터 유월까지 어린이 도서관에서 그림책 원화를 전시하는 이야기가 있는 도서관을 운영합니다. 이월에는 그림책 배꼽 빠지게 웃기고 재미난 똥 이야기의 원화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, 주말에는 다섯 시까지 운영합니다. 여러분의 많은 관람 바랍니다. 청소년들이 자신의 꿈에 대해 올바른 방향을 정하고 꿈의 실현을 위한 지식과 경험을 나누는 용인시 청소년 꿈 발표대회가 오는 이십팔일 개최됩니다. 이십삼일까지 이메일로 신청하세요. 관내 초등학교 저학년생과 유치원 어린이집 원아를 대상으로 어린이 교통안전체험 교육이 삼성화재 교통박물관에서 이루어집니다. 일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교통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체험 위주의 교육이 진행됩니다. 교육 신청은 용인시 홈페이지나 삼성화재 교통박물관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.